네, 안녕하세요. 주향기 목사입니다. 자, 찬양 인도자분들이 아무리 오랜 시간 찬양 인도를 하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 부분을 놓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이 시선이 앞으로 향하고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찬양팀들, 인도자분들이 그렇지가 못해요. 대체로 아래를 보겠죠? 왜냐면 악보가 있으니까 아래를 보면은 이제 이렇게 되죠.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끝나고 모니터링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또 이렇게 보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보죠. 뭐 그렇게까지 까다롭게 뭐 고개를 숙이라 마라 하냐, 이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아주 오랫동안 가르쳐보고 아무리 해도 잡히지 않는 것이 바로 눈빛이고 시선 처리인데, 이게 잘 안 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눈빛이 되게 왜 중요하냐, 노래만 잘하면 됐지, 인도만 잘하면 됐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눈빛이 흐트러지는 것이 불안감을 줍니다. 아래를 보지 말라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뭐 보고 싶으면 보면 되지. 근데 오랫동안 우리가 의식 못하고 왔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악보를 조금 볼 수도 있고 뭐 약간씩 아래를 볼 수도 있고 하는 거 맞는데, 좀 그것과는 좀 다른 이야기예요. 내가 나를 모니터링하고 내가 나를 정확히 바라보면 좋은데, 우리는 불행하게도 거울 같은 걸 보거나 실제로 예배 드릴 땐 내가 고개를 돌리고 이렇게 내가 하고 찬양하다가도 막 깊이 있게 하다가도 다른 데를 쳐다보고 이런 눈이 돌아가는 것을 알지 못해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내 생각에 찬양하다가 앞에만 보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옆에도 보고 딴 사람도 보고 다 같이, 당연한 얘기겠지만 다른 사람들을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지금 여기도 앞에 인형이 있고 또 아이패드 있고 또 여러 가지 헤드폰들 있고 여러 가지 스피커들 있고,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보는 거죠. 볼 수 있죠. 다시 이야기하지만 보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선에 대한 자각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장면을 보고 느낄 수 있어야 돼요. 대체로 모든 그 불안감들은 시선 처리에서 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반적인 예배를 한다 치면 <clears throat> 찬양한다 그러면 이제 계속 노래하면서 아래 보고 또 이렇게 하다 악보 보고 할 텐데 계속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계속 이렇게.
악기들도 볼 것이고, 좀 고차원적으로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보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과연 어디가 불안한가 이걸 좀 느껴보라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앞에만 주시해도 상당 부분 해결 볼 수 있어요. 먼저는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앞에를 주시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많은 것들이 가지런해지게 돼 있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산만하지? 나 왜 이렇게 어지럽지? 난 왜 이렇게 좀 다른 그 훌륭한 예배 인도자들처럼 좀 이렇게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지라고 할 때 대체로 시선 처리 같은 것들이 많이 문제가 됩니다. 제가 수많은 그 테너분들이나 소프라노분들도 집중을 잘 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되게 은혜로운 표정이나 깊은 느낌의 어떤 그런 찬양할 때 혹은 노래할 때 그런 느낌이 나오는데 반해서 노래 실력은 다들 뭐 뛰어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괜찮은데 막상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되게 산만하게 눈이 막 돌아가는 것들을 보게 돼요. 아주 멀리서도 보입니다. 그런 것들이. 저뿐 아니라 일반 분들도 다 그런 것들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왠지 모르게 노래는 안정적인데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좀 깊은 느낌이 없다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시선 처리를 내가 앞에를 보고 또 악보를 보는데, 사실 이 악보가 재미있는 게 이렇게 이 아이패드로 봐도 크게 그렇게 뭐 이렇게 잘 보이지 않아요. 물론 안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뭐랄까, 그러니까 약간 잠시만요. 예. 보이죠? 이렇게 봐도 보이긴 보여요. 보이는데 이걸 보려면 좀 자세하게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아시겠죠? 계속 악보를 계속 볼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안 그래도 글씨도 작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아래쪽에 보면대가 있으면 아니면 높여서 이렇게 본다든지 하면 다 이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다시 여러 번 얘기합니다. 그럼 악보를 보지 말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럼 왜 대체 이런 말을 하는 거냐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 그 자세의 안정감 그리고 좀 다른 데를 빼앗길 때의 어떤 불안감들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인도하는 그런 타입이잖아요. 근데 기타를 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더 어지럽죠. 그 코드까지 봐야 되는데 악보랑 코드까지 보려면 숙련되지 않으신 분들은 굉장히 어지러워요. 그러니까 계속 생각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쪽에도 갔다가 여기 기타 왼쪽에도 갔다가 아래에도 갔다가 또 아이패드 갔다가 이런 식일 거기 때문에, 아이패드 아니라 악보라도 이렇게 그렇게 될 거기 때문에 되게 상황 어지럽죠. 굉장히 <laughs> 어지럽죠. 근데 이제 계속 앞에를 보고 있으면 저처럼 이렇게 가지런하게 서 있는 그런 느낌들이 되는 거죠. 찬양할 때. 여기서부터 연기가 출발하는 겁니다. 뭐 찬양인도 할 때 뭐 연기가 뭐가 중요해라고 생각하겠지만 연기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요. 연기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찬양 인도자분들이 그냥 막 하는 것 같아 보여도 거기에 깊은 느낌으로 들어가서 아주 깊이 있게 노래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표정이나 그런 시선이나 그런 제스처가 나올 때 더 은혜가 되는 거죠. 우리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찬양하는 거가 맞죠. 하나님을 높이는 것도 맞지만 사람들이, 회중들이 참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치 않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찬양을 같이 하는 회중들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들의 마음에 잔잔하게 감동을 일으키고 은혜를 끼치면 예배에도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스스로 개발해야 되는 거죠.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인데 저는 오른손잡이입니다. 오른손잡이면은 오른손으로 마이크를 잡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근데 오른손잡이인데 대부분 다 오른손으로 잡는 분들이 계시고 가끔 오른손잡이인데도 왼손으로 잡는 것이 특화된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것을 오른손으로 잡아라 왼손으로 잡아라 할 건 없지만 오른손은 많이 움직이는 손이고 왼손은 고정되어 있는 손이기 때문에 어색하다면 여기가 더 어색한데 우리 보통 오른손이 오른손잡이니까 왼손을 놔두고 오른손을 사용하죠. 이렇게. 근데 마이크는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고정이기 때문에 오히려 많이 움직이거나 설명하거나 또 거기에 맞는 느낌이거나 이런 느낌이거나 이런 저런 느낌이거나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마이크를 잡고 있으면 왼손도 실제로 늘지 못하죠. 이렇게 올리거나 이렇게 하겠지만 약간 오른손만큼 자유롭지 못하죠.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여기에 숨어 있는 거죠. 제스처 안에서. 그 중에 지금 이제 눈빛 이야기를 하다가 잠깐 이제 이렇게 오른손 왼손 이야기했지만 그건 뭐 강의를 영향 안 해도 상관없고 오른손 잡으면 어떻고 왼손 잡으면 어떻지만 시선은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앞에를 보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내 영상을 보세요. 내가 엄청 어설프게 느껴진다. 잘하시는 분들도 나 왜 이렇게 산만하지라고 느낄 때 시선이 많이 여기저기 달아나는 것들을 숙이면 안 돼요. 숙이면 안 되고 악보를 보더라도 앞에 있는 프롬프터를 보든지 악보를 치워버리든지 순서지만 놓고 아예 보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흐름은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웬만하면 안 보고 강의하고 안 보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되게 중요합니다. 고개를 숙이면 여러분 실패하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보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말만 가지고 지는 얼마나 잘하길래 고개를 숙이지 말라 숙이라 그러냐 하는데, 저도 봐야 될 땐 봐야죠. 사고가 나느니 방송 이게 찬양할 때 예배할 때 사고가 나느니 차라리 보는 게 낫겠죠. 그러나 그 전까지는 계속 버텨봐야 돼요. 안 보고 하는 법을. 저 같은 경우는 피아노를 다 웬만하면 외워서 치고 노래도 가사도 외워서 부르는 편이고 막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악보를 가끔 보게 돼요. 혹시 가끔 다음에 생각나지 않을 때 PPT가 가끔 늦게 넘어올 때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가사는 PPT에서 잘 틀어주던지 아니면 내가 얼추 외우던지 하는 것이 상당히 좋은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고개를 숙이지 말라 그러네 이렇게까지 생각하지 마시고, 그건 여러분 숙이든 말든 여러분 자유예요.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시선 처리가 뭐 숙이든 높이든 그 은혜를 끼치면 되는 겁니다. 뭐 보면서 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잘 보이지도 않는, 이렇게 아무리 연습을 했다 해도 보이지도 않는 악보를 또 볼 필요가 뭐가 있어요. 프롬프터가 잘 넘어가주면 되는 건데, 그런 부분들에 좀 프로의식이 있어야 되고, 계속 여기를 아래가 있지만 시선이 아래로 가지 않도록 연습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진짜 프로페셔널한 찬양 인도자가 되고 싶다면 여러분들의 자세, 여러분들 시선 처리부터 먼저 한번 되새겨 보십시오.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봤잖아요.